안녕하세요. 모아베리 교육농장의 딸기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한다고 하나요? 우리 기분 전환할 겸 다육식물 심어보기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모아베리 교육농장에 다육식물 체험 키트가 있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박스에 넣어갖고 전국으로 택배가 발송이 됩니다. 자, 우리 이 키트 박스 안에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한번 딸기쌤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원예 체험 키트 해가지고 다육식물 키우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이렇게 쏟아지지 말라고 딸기쌤이 아주 꼼꼼하게 해놨네요. 자, 요거를 열어갖고 짠, 이렇게 테이크아웃 컵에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다육식물 세 가지. <laughs> 자, 여기 보시나요? 이렇게. 자, 요거를 이제 해야 되니까 하나씩 꺼내 놓을게요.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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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 하고. 자, 다육은 종류가 너무 많아 갖고 제가 이름을 기억하지를 못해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름 찾아서. 자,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 자, 요거는 흔들리지 말라고 뽀개를 놓는 거고요. 자, 또 하나의 상자가 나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짠! 여기 보면, 아이고 쏟아지네. 여기 도자기 화분이랑 상토, 색돌 이렇게 있습니다. 꾸미기 재료랑. 자, 하나씩 꺼낼게요. 자, 요거는 화분. 자, 요거는 색돌입니다. 자, 요거는 꾸미기 장식품, 소품. 자, 요거는 상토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심어 볼까요? 자, 짠! 여기 보면 도자기 화분이 있어요. 자, 도자기 화분, 요 화분도 나가기도 하고, 우리 모아베리에서는 뭐 화분 받침도 꺼내 볼게요. 자, 여러 가지 화분이 있어요. 다육식물에 맞는 화분들이 많습니다. 요렇게 이쁘죠? 네. 자, 요거 아니면 또 요렇게 요런 돌화분도 있어요. 자, 근데 오늘은 제가 여기 도자기 화분에다가 예쁘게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자, 여기 도자기 화분에다가 이제 여기 상토를 조금 채워줄 거예요. 채워주는데 우리 다육식물이 길잖아요. 그래서 여기 화분 크기에 딱 맞춰줍니다. 요렇게 딱 맞춰서 이쁘게. 자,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놓고, 자, 손님이 와갖고 제가 잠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세 가지의 다육식물을 이렇게 딱 넣어줍니다. 넣어준 다음에 우리 상토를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자, 여기 숟가락 넣고, 제가 마침 영상을 촬영하는데 우리 보리 강아지가 열심히 짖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 도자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상토를 넣어줄게요. 상토에는 여기 마사토 흙도 같이 섞여 있습니다. 마사토 흙은 이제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합니다. 짠, 이렇게 다육식물을 이렇게 딱 심어갖고, 자, 집에서도 이렇게 하는 방법을 제가 다 설명서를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서 흔들리지 않게 이제 심어 봅니다. 이렇게 짠. 자, 이렇게 가득 심고 이렇게 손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다육식물은 이파리 하나 띄놓으면 새끼가 나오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자, 그리고 혹시 심다가 부러지면 그냥 꽂아 놓으면 한 달이면 뿌리가 내립니다. 이렇게 이파리 하나를 띄갖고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하나가 또 하나의 아기 다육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려놓기도 하고요. 자, 다음은 색돌로 위에 꾸며주기를 할 거예요. 자, 제가 여기 이제 색돌을 한번 스푼으로 떠가지고 여기 이제 다육이 흔들거리면 고정도 시켜줍니다. 이렇게 짠짠짠. 자, 예쁘게 심으세요, 여러분들은. 자, 딸기샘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가족분들이랑 함께 다육심기 체험을 할 때는 꼭 이렇게 꼭꼭 눌러 갖고 짠짠짠. 자, 여기 완성됐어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 짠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화분 받침대에다가 딱 올려 놓으시고, 자, 참, 한 가지 빼먹었어요. 여기 장식 소품. 요것도 꽂아줘야 참 이쁩니다. 우리 다육이 꽃 피는 거 아시죠? 노란 꽃 핍니다. 아주 예뻐요. 그래서 장식품도 이렇게 버섯 모양의 장식품을 이렇게 꽂아줄게요. 자, 이렇게 꽂아줍니다. 어머, 꽂았더니 더 이쁘죠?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장식품 꽂고 아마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예쁘게 잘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화분 받침대에다가 올려가지고 집에다가 놓으면은 공기 정화도 되지만 이렇게 사람의 기분 전환, 또 마음이 참 이렇게 행복해집니다. 이렇게 꽃을 키우다 보면, 그쵸? 자, 어떻게 다육식물 체험 키트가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자, 마음에 드셨으면 모아베리 교육농장에 딸기쌤한테 문의하세요. 전화번호가 나갑니다. 짜자잔, 안녕.